올해도 너무 얼굴 빨개지는데.
포이 너무 사랑하고 20년도에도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행복한 한 해 되길 바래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일이 잘 풀리시기를 바랍니다.
거의 포이가 너무 커가지고 뭐 들어올 수 있어 거기? 어이구, 어이구, 포이가 이렇게 크구나. <laughs> 그래. 박수 한번 해야 되나? 아이고. 그 경자년인데 그 흰 쥐의 해라 그래요. 그래서 흰 쥐는 옛날서부터 예지력이 있고 부지런하고 다산의 상징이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풍요롭고 번성하는 그런, 지금도 건강하긴 한데 아주 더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아이고, 이거 배가 자꾸 불러지잖아 이거. <laughs> 그래.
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에 또 좋은 일 많이 있고 또 행복이 충만한 새로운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우리들이 새로운 각오를 다지면서 미션, 비전 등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은 분들한테 우리 산림복지진흥원이 어떤 역할을 하는 기관인지 잘 알려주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. 걸맞는 또 용돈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예. 저 주머니에다 넣어드릴게요. 네네.
아, 귀엽네. 악수 한번. 악수. 아, 그럼 발로 저기 넣어드릴게요. 잘 가요. 자금실 자주 놀러 와요. <laughs>